전기기사 필기 시험에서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는 회로이론 꿀팁 두 번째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델타 결선을 Y 결선으로 변환하여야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자, 결선을 그대로 델타 결선 자체로 놔두고 문제를 풀면 이게 잘 안 풀리는 어려운 유형의 문제를 Y 결선으로 변환하면 좀 쉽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Y 결선을 델타 결선으로 변환하는 관계와 델타 결선을 Y 결선으로 변환하는 관계를 먼저 익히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요. 자, 자주 우리가 변환하는 관계는 델타 결선을 Y 결선으로 변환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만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자, 델타 모양으로 나와 있는 걸 우리가 Y 결선으로 바꾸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ZA를 구하고자 할 때 구하는 방법은 자, 세 개 모두를 더하는 거죠. A, B, B, C, C, A를 다 더하는 거고요. 자, A상의 임피던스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A상에 접속되어 있는 임피던스 두 개를 곱해주는 거예요. 분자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ZB를 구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분모는 똑같아요. 다 더하는 거고 B상에 접속되어 있는 두 가지가 AB하고 BC가 되죠. AB하고 BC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ZC를 구하는 방법은 자, 분모는 다 더하는 거고요. C상에 걸려있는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BC와 CA를 곱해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게 뭐냐면 평형 삼상인 경우에 등가 변환된 임피던스는 델타 결선일 때가 Y 결선일 때보다 자, 3배가 크게 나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델타를 Y로 고치게 되면 3분의 1배로 저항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똑같은 저항이 이렇게 접속이 돼 있다. 이게 만약에 R로 이렇게 접속이 돼 있는데 이 결선을 Y 결선으로 이렇게 살짝 바꿨다. 바꾸면 이 한 상의 저항값이 3분의 R로 모두 줄어들게 된다. 이런 의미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 예제 1번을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접속된 회로의 평형 삼상 전압 2를 가할 때 전류 I1, I2를 구하라. 지금 이 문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자, 지금 이 I1이라는 전류는 분명히 선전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선전류. 그리고 I2라는 전류는 지금 분명히 상전류입니다.
지금 그림을 보니까요, 요 저항이에요. 이 저항이 지금 선에 각각 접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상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가 걸린지를 몰라요. 상전압을 내가 구할 수만 있다면 상에 있는 저항으로 나눠버리면 바로 상전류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풀이는 성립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선에 걸리는 전압 강하를 모르는 이상 상에 걸린 전압을 우리가 절대 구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식이 성립이 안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그래서 이 그림을 잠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항을 요렇게 각 선에다가 하나씩 접속을 해놓고 나서 이게 지금 델타 결선으로 돼 있었거든요. 이걸 Y 결선으로 한번 바꿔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Y 결선으로 바꾸면 여기는 R이 그대로 접속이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R 값은 3분의 R로 이렇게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델타 결선 모양은 없어졌어요. 그죠? 그러면 Y 결선 자체로 놓고 풀 수 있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이때 지금 I1 전류는 여기 흐르는 전류였거든요. 자, 이 전류는 여기 흐르는 전류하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선전류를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Y결선의 선전류 공식은요, 루트 3에다가 한상의 임피던스 분의 선간전압으로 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선간전압 그대로 2라고 줬으니까 자, 2라는 선간전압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이건 선간전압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자, 루트 3에다가 자, 한상의 저항값, 임피던스 값은요, 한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R값하고 3분의 R이 직렬인 걸 알 수가 있어요. 두 개를 더하면 3분의 4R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I1을 이제 점점 네, 답에 가까워지는데, 자, 요 3을 위로 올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요 3은 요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루트 3에 곱하기 4R 분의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럴 때, 자, 여기서 요게 약분이 되면서 여기 루트 3이 남기 때문에, 자, 정답은 자, 선전류가 4R분의 루트 3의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정답을 우선 I1 정답을 찾았습니다. I1은 지금 얼마가 된다고요? I1 전류는 자, 루트 4R분의 루트 3 2가 됐죠. 4R분의 루트 3의 2가 된다. 자, 그런데 지금 I2 전류는요, 분명히 델타 결선되어 있는 회로의 상전류란 말입니다. 상전류니까 선전류 I1을 당연히 루트 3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여긴 루트 3이 약분되면서 간단하게 4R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4R분의 루트 3 2와 4R분의 2가 나오는 정답을 찾으면 4번이 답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숙달이 된다면 이런 문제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그림과 같은 순저항만의 회로에 대칭 삼상전압을 가했다. 각선에 흐르는 전류가 같게 되면 R은 얼마가 돼야 되는가? 지금 여기 저항값 15옴, 15옴, 요게 25옴입니다. 델타 결선 상이 불평형 걸려 있으면 각 상에 흐르는 전류가 다르기 때문에 선전류가 같아질 수가 없어요. 근데 각 선에 흐르는 전류를 같게 한다라는 얘기는 삼상을 평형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불평형되어 있는 걸 평형으로 만든다라는 얘기니까 이 그림을 지금 Y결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Y결선으로 바꾸게 되면요. 자, 우선 다 더하는 공식을 알고 계셔야죠. 10과 10과 20을 더하면 40분의 40분의. 자, 요 상을 우리가 A상이라고 한다면 요렇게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이 되겠죠. 자, 그러면 2.5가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40분의. 자, 이거 B상이죠. B상은 요렇게 곱해야 되니까 200이 될 겁니다. 그러면 5가 되겠죠. 자, 요거는 40분의. 자, C상이니까 요렇게 곱해야 됩니다. 200이 됩니다. 자, 그럼 요것도 5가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도 5가 나왔고 이것도 5가 나왔는데 이것만 2.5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여기 앞에 저항 R이 직렬로 접속이 되어 있죠. 그래서 R하고 2.5를 더한 것이 5가 된다면 3상은 저항값이 모두 5옴으로서 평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요 R값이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니까 정답은 2.5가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숫자 바뀔 수 있어요. 예, 숫자 바뀌더라도 여러분들 Y결선으로 변환해가지고 이런 유형의 문제는 쉽게 정답을 찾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문제. 자, 전압 200V 삼상회로의 그림과 같은 평형부하를 접속했을 때 선전류를 구하세요 라고 나왔는데요. 자, 이것도 지금 보니까 Y결선과 델타 결선이 혼용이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자, 콘덴사를 먼저 Y결선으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델타 결선된 걸 Y결선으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럼 저항이 Y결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자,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접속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여기서 콘덴사는 오메가 C분의 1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고 R이 3분의 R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자, 요 R을 9옴으로 줬잖아요. 그러면 한 상은 지금 3옴으로 바뀌고 리액턴스는 4로 바뀌는데 중요한 게 뭐죠? 지금 요걸 한 상이라고 본다면 요 상에서 R 쪽과 콘덴사 쪽이 병렬 접속된 거예요. 자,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까지가 A상이죠. 여기까지가. 나머지는 요거 두 개가 B상이고 요렇게가 C상 되는 거. 한 상만 보자고요. 그러면 한 상은 지금 한 상에, 자, 병렬이니까 어드미턴스를 구해야 되겠죠. 어드미턴스가 어떻게 되느냐면, 자, 저항이 지금 3옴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3분의 1. 자, 좋아요. 자, 리액턴스가 4가 나왔죠. 플러스 J 4분의 1 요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 놓고 나서 우리는 지금 뭘 구하라는 것이냐? 전류를 구하라는 것이다. 자, 그러면 전류 구할 때 우리 Y결선에서 전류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자, Y결선에서 전류 구하는 공식 원래가 루트 3에다가 Z분의 VL이 되었다 이렇게 썼지만 여기서 Z가 Y로 바뀌어야 되니까 루트 3분의 VL에 Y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식을 변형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결과적으로 전압은 얼마냐? 전압이 지금 200V입니다. 선간전압 200V 나누기 루트 3에다가 자, 어드미턴스로 들어가야 되니까 루트 괄호 하고요. 3분의 1의 제곱. 자, 그 다음에 4분의 1의 제곱. 자, 이렇게 계산이 되어준다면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8.1A가 나오게 됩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대칭 삼상전압을 그림과 같은 평형부하에 인가할 때 부하의 역률은 얼마가 되느냐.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이 지금 네, Y결선, 델타 결선이 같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회로를 바꿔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저항도 바뀌어야 됩니다. 저항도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이렇게. 네. 그러면 똑같이 요게 A상인데 A상에서 콘덴사와 저항이 병렬이 됐네요. 자, 저항은 지금 3옴으로 나올 거예요. 원래가 9옴이었으니까 이제 델타 결선된 거를 우리가 Y로 바꾸면 3분의 1로 줄어든다. 자, 여기는 지금 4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병렬이라는 말이 중요하죠. 한 상을 기준으로 놨을 때 바로 요 R값이 자, 3옴이고 X값이 4가 됐다. 자, 병렬에서 역률 공식은 어떻게 되죠? 병렬일 때 역률 공식은 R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X가 됩니다. 이때 여기 R은 다시가 들어가야죠. 변환값. 그래서 3제곱 플러스 4제곱분의 루트 씌우고 4 이렇게 넣으면은 0.8이 정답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지요. 자, 정답은 0.8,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은 부하의 전압 100V에 대칭 삼상전압을 가했다. 선전류를 구해보세요. 자, 이제는요, 콘덴사가 델타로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자, 우선 Y결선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Y결선으로 이렇게 바꾸자 이 말이죠. 자, 이렇게 바꿨어요. 자, 저항은 그대로 이제 Y결선 놔두고요. 자, 이렇게 놔두고 여기서 중요한 게 콘덴사는 오메가 C분의 1이 저항 성분이잖아요. 이걸 줄여야 됩니다. 3분의 1배로. 그러면 3오메가 C분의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저항하고는 병렬로 접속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명히 병렬입니다. 그죠? 분명히 병렬이다.
자, 그러면 선전류 구하라는 문제니까 자, Y결선의 선전류 공식은 어떻게 되느냐? 조금 전에 우리가 풀어봤던 공식이죠. 루트 3분의 V, 그 다음에 YP가 되더라 이거예요. 한상의 임피던스, 어드미턴스가 됩니다. 자, 전압은 지금 100V를 줬습니다. 그래서 루트 3분의 100 이렇게 적고요. 괄호 바로 써야죠. R분의 1 들어갑니다. R분의 1 플러스 J. 자, 요 리액턴스의 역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3오메가 C 이렇게 들어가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죠. 루트 3분의 100에 R분의 1 플러스 J 3오메가 C로 나와 있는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델타 결선은 Y 결선으로 바꿔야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되는 요런 유형들. 그래서 우리가 결선을 변형하는 방법을 꼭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델타가 Y로 바뀌는 이런 경우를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걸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